십오 년부터
십오 년, 십육 년, 십칠 년, 십팔 년, 십구 년.
이십 년 중순, 그러면 오 년 반을 떨어졌다가 이제 얼마큼 상승한 거예요? 한 일 년?
일 년 반.
그쵸. 아직은 고점 탈환을 못했어요. 이제 한 무릎에서 허벅지 정도 올라온 거라고 볼 수 있죠. 이미 올라가고 나서 부동산 가잖아요. 아유, 좀만 더 일찍 오지 그러셨어요.
아, 네.
지금 뭐 투자들 다 쓸고 갔습니다. <laughs> 이제
분매라 함은 지금보다 뭐 몇 퍼센트 떨어지면 그게,
거제 같은 경우는 여기는 이제 다른 데이터들이 너무 좋기 때문에 한 십에서 이십 퍼센트만 떨어져도 바로 저는.
대표님, 제가 요새 리치고 앱에 빠져가지고 막 이것저것 눌러보고 있는데요.
네. 아, 네. 네.
제가 지금 사는 집 아파트 투자 점수가 사십 점대더라고요.
네.
하, 그래서 막 절망하면서 그럼 어디가 대체 투자 점수가 높은 거야?
아, 네. 네. <laughs> 네.
찾아보다가 보니까 의외로 경남 거제시가 시군구 기준으로 전국에서 투자 점수가 가장 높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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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칠십삼 점이나 되고 또 수준도 매우 좋은 수준이던데, 제가 알기로는 작년에 거제시에 막 외지인 투자자들이 막 몰려가면서 분양권을 엄청 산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네. 음. 음. 네.
근데 그러면서 좀 가격이 많이 뛰지 않았나요?
맞습니다.
근데 지금 뛴 가격으로도 투자 메리트가 여전한 건지.
가격이 많이 뛰었죠. 네. 음. 네. 피씨 버전은 이제 랭킹이라고 이제 보여지고 있는데, 그래서 내가 지역을 분석하겠다 하면 지역 랭킹으로 들어가면 되는 거고요. 두 가지가 되게 중요한데, 투자 점수와 가격 상승임 지수라는 게 있는데, 일단 투자 점수를 클릭을 하고 여기서 인구수를 이제 보통 저 같으면 십오만 이상으로 설정을 해놓거든요.
음. 네.
그래서 시-, 최소한 십오만 원 돼야 투자를 할 수 있는 그런 지역이라고 저는 보고 있고, 자, 보니까 어때요?
음.
거제가 일 등이죠.
일 등이죠, 네.
네. 즉 무슨 얘기냐? 여러 가지 데이터를 봤을 때 지금 거제에 투자를 하는 게 대한민국에서 인구 십오만 지역 중에서 가장 지금 안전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음. 네. 네.
데이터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가격 상승임 지수를 한번 볼게요. 얘, 얘 순위는 어떤지 볼게요.
음.
자, 이 순위를 보니까 거제가 몇 등이에요?
이 등.
이 등.
네.
거제가 투자 점수도 좋지만 가격 상승임 지수도 좋다.
음.
가격 상승임 지수는 뭐냐면 인구수와 세대수가 비슷한 지역을 서로 비교 분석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인구가 이만한 지역의 아파트 가격이, 그러니까 똑같은 A랑 B랑 인구랑 수가 비슷해요.
음. 네.
근데 A 아파트, A 지역은 아파트가 이만큼 올랐어. 근데 B 지역이 이만큼밖에 못 올랐어.
음.
근데 인구수가 비슷한데 얘도 그러면 더 올라야 되는 거 아니냐?
음.
이걸 가지고 만든 게 이제 가격 상승임 지수예요. 물론 이제 여기에는 일자리도 빠져 있고 소득 수준이 다 또 다르기 때문에, 어, 이것만 가지고 판단해서는 안 되지만 이제 투자 점수도 보고 가격 상승 지수도, 근데 둘 다 좋다?
아. 음.
그거는 사람으로 따지면 성격도 좋고 능력도 좋다. 뭐 이렇게 저희가 해석을 해볼 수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일단은 거제는 아 그러면 어, 투자 점수도 좋은데 어, 저기 막 어, 가격 상승 지수마저도 괜찮구나.
음. 가격 상승이, 네.
그럼 우리가 거제를 한번 보시죠. 거제를 보니까 계속 여전히 지역 동네별로 올라가고 있죠.
음, 올라가고 있네요.
그러니까 여기 보면 어떤 동네가 대장 아파트인지를 바로 볼 수가 있어요.
네.
이 차트가 이제 맨 위에 있는 얘가 이제 평당가가 제일 비싼 거거든요.
네. 네.
얘가 누구냐면 고현동, 예, 고현동, 그다음 장평동.
고현동. 음, 음,
예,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걸 투자할 때 기왕이면은 대장 지역을 저는 투자를 하죠.
음.
대장 지역의 대장 아파트. 그래서 일단 고현동이 계속 지금 올라가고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지금 장평동은 조금 횡보하고 있죠.
아, 네.
예, 그래서 원래는 어, 고현동하고 장평동하고 비슷했는데 고현동이 조금 더 이렇게 지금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고, 그 다음에 이제 거래를 보면 아, 거제도 어때요?
비슷했는데, 음,
매물이 최근에 확 늘었죠.
확 늘었네요. 네.
거제가 그러니까 굉장히 많이 지금 늘어나고 있고, 그 다음에 공급을 놓고 보니까 공급이 어때요?
음,
공급이 늘어는 나지만, 늘어는 나지만 이때처럼 입주 폭탄은 아니다.
오, 네. 음, 아니다.
그래서 아, 어떤 입주 물량으로 인한 리스크는 별로 없겠다. 그 다음에 어, 미분양도 지금 많이 좀 줄어들고 있죠.
음,
예.
음, 네.
리치고 이 전문가 버전, expert 버전을 가지고 거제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거제시의 가격이 언제부터 상승했는지 한번 보시죠.
음,
자, 이제 보시면 거제시 같은 경우는 이천십오 년이 고점이었어요.
네.
그죠? 매매가와 전세가의 고점이 이천십오 년, 즉 수도권 아파트 시장이 바닥 찍고 이제 막 올라가기 시작한 시점에 거제는 이미 고점을 쳤다.
음,
예, 그리고 계속 떨어졌죠.
네.
계속 떨어졌죠. 언제까지? 이천이십 년 중순까지 계속 떨어졌어요.
네.
그쵸? 그리고 하락폭이 작아지는 이천십구 년 초반 이때 정도에서부터는 조금 떨어지긴 했는데 이때는 이제 하락폭이 매우 낮으니까, 그쵸?
음, 네.
이때가 이제 바닥 횡보권, 그리고 가격이 올라가기 시작한 시점이 이천이십 년 칠, 팔월 달 정도부터 매매 전세가가 둘 다 올라가기 시작했습니다.
예. 음, 네.
그러니까 얘는 지금 이제 상승한 지 얼마 정도 된 거예요? 일 년 반 정도 된 거예요.
음,
한국 부동산원 지수 데이터 기준으로.
음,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보통 우리가 많이 쓰는 케이비부터 호가 위주 데이터로 보면 호가는 그럼 언제부터 올랐냐? 얘도 이천이십 년 칠월 달부터 비슷하네요.
음, 네.
요거는 이제 한국 부동산원 데이터랑 케이비부터 거의 비슷한 거예요.
비슷하네요.
이때서부터 지금 올라오기 시작한 겁니다.
음,
자, 그러면 떨어진 거는 몇 년을 떨었어요? 십오 년부터 십오 년, 십육 년, 십칠 년, 십팔 년, 십구 년, 이십 년 중순.
이십 년.
그러면 오 년 반을 떨어졌다가 이제 얼마큼 상승한 거예요?
네.
한 일 년, 그쵸?
일 년 반.
그리고 하락한 거 대비 이때가 고점인데 아직은 고점 탈환을 했어요, 못했어요?
음, 못했죠.
못했어요.
네.
예, 그러니까 얘는 이제 한 무릎에서 허벅지 정도, 예, 올라온 거라고 볼 수 있죠.
음,
물론 저점 지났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전세 대비해서 저평가예요, 아니에요? 여전히 저평가입니다.
음, 네.
플러스 삼 점 일 퍼센트잖아요. 그쵸?
네.
그래서, 어, 아직은, 어, 실제 사용가치인 전세가 올라온 속도보다 매매가가 올라온 속도가 작다.
음,
그러니까 뭐 외지인 투자도 많이 하고 했지만 어찌됐건 지금 실수요가 받쳐주고 있다.
음,
그리고 실수요가 올라간 속도만큼 매매가는 아직 덜 올라왔다.
네. 음,
그리고 소득 대비 저평가 인덱스를 보니까 언제가 고점이었어요? 이천십일 년이 얘는 고점이었어. 소득 대비해서.
네.
예, 그리고 이때 아파트 매-, 거제 아파트가 떨어졌다 다시 올라갔지만 이때 고점을 탈환 못했죠. 그러니까 소득 대비해서 얼마나 저평가인지 고평가인지를 파악하는 게 너무너무 중요하다.
네. 중요하다.
자, 근데 얘가 언제 제일 저점이었어요? 이천이십일 년 칠월 달. 거제 아파트 가격이 거의 바닥을 치는 시점. 그리고 정말 저렴해졌을 때가 언제부터예요?
네.
이천이십 년 일월. 그러니까 만약에 거제가 가까웠다.
음, 음,
저는 언제 투자했겠어요? 이때 투자했겠어요. 이천이십 년 일월 달. 왜? 이때는 거의 하락이 끝났을 때죠. 그래서 뭐 평균 데이터로는 조금 더 하락이 됐지만 이미 대장 아파트들은 이때서부터 꿈틀꿈틀 됐을 거라고요.
음, 네.
그리고 시장이 이때는 안 좋아.
음,
그래서 시장이 안 좋을 때 내가 가면은 얼마든지 좋은 물건을 잡을 수 있다 없다?
고를 수 있죠.
있다.
자,
좋은 대접 받으면서 이렇게 이미 올라가고 나서 부동산 가잖아요. 아유, 좀만 더 일찍 오지 그러셨어요. 지금 뭐 투자들 다 쓸고 갔습니다.
아, 네.
<laughs> 이제 이런 이야기를 듣는 거죠. 예, 그렇기 때문에 소득 대비해서 역사적인 평균보다 훨씬 더 낮아지고 여러 가지 데이터들이 좀 좋아지는 그런 시점에 갔으면 참 좋았을 거고, 그 다음 물가 대비해서도 어때요?
음, 음,
좋죠.
음,
물가 대비해서 좋아요. 이때 빨간불들 이럴 때가 안 좋은 거지 지금 물가 대비해서 여전히 저평가인 상태예요.
음, 네.
입주 물량이 어떻다? 자, 입주 물량이 조금 있지만 역사적으로 봤을 때 많다 안 많다?
오, 많지 않다.
안 많다.
네,
예, 별로 없다. 입주 물량이 별로 없어요.
네.
자, 거기다 미분양도 어떻게 되고 있어요? 계속 줄고 있죠.
줄고 있다.
세대수는 어때요? 세대수 조금 늘다가 최근에 살짝 줄었지만 그래도 별로 크게 문제는 없고, 인구수는 좀 줄어들고 있는 상황이고, 다만 한 가지 걱정스러운 건 뭐다?
네, 그러네요.
거제시 일자리가 계속 줄고 있다.
어, 줄고 있다.
계속 줄고 있죠.
음, 네.
그래서 이제 보시는 것처럼 요 일자리 데이터가 파란색이 제일 진하죠.
음, 네.
즉 지난 한 오, 육 년 동안 경남에서 일자리가 제일 많이, 주, 많이 줄어든 지역이 어디다?
거제다.
거제시다.
네.
그래서 거제가 이천십오 년부터 계속 떨어진 거예요. 십오, 십육, 십칠, 거기다 입주 물량마저 작지가 않으니까 십오 년부터 입주 물량이 많아졌죠.
음, 음, 네.
그리고 십육 년 잠깐 작았지만 십칠 년, 십팔 년 일자리 계속 줄어들고, 그러니까 사람도 줄어드는데 입주 물량까지 많으니까 하락을 안 할 수가 없었던 거죠.
칠, 팔. 네.
그러면서 소득 대비 너무 싸져, 싸지고, 그러니까 입주 물량은 또 이렇게 없고, 그러니까 거제 아파트 가격이 바닥치고 올라가고 투자자들이 작년에 많이 몰려가고 이렇게 된 상황이에요.
음, 음, 네.
하지만 아직은 그렇게 나쁜 상황은 아니다. 실거주 하시는 분들, 내 집 마련 하시는 분들은 지금 시점에 하셔도 제가 보기에는 크게 무리는 없다.
음. 네. 음.
그, 하지만 투자의 입장에서는 저는 개인적으로 투자는 하지 않을 것 같아요.
네. 지금 실거주가 아니라면.
네, 예, 왜냐하면 이제 저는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저는 투자자로서는 굉장히 보수적인 투자자예요.
네. 음.
모든 데이터가 찾아보면 다 좋은 데가 있거든요. 그리고 모든 게 다 너무너무 좋은데 딱 하나 걸리는 거야. 그건 뭐다? 바로 일자리.
일자리.
일자리가 줄어드는 거.
음.
자, 그럼 여기 일자리가 어디가 있어요? 삼성중공업, 대우조선해양.
삼성중공업. 음.
얘네가 일 등, 이 등인데 여기가 팔천 몇백 명씩이고 나머지는 삼, 사, 오 등, 오백 명, 사백 명, 오백 명대잖아요.
음. 네.
삼성중공업과 대우조선해양, 거제 부동산 이 두 회사가 좌지우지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가장 핵심 포인트는 뭐냐? 삼성중공업과 대우조선해양의 향후 업황이 좋아질 거냐 나빠질 거냐, 이런 부분들까지 감안을 하셔서 의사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네.
저는 또 이쪽 전문가는 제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만약에 업황이 최소한 거꾸라질 가능성은 없다 라고 하면, 그러면 저도 그런 확신이 저는 투자할 것 같아요.
음. 음. 음.
좀 불안할 수 있다라면 저는 솔직히 하지 않을 것 같아요.
음.
예, 예.
음.
그래서 이거 하지만 실거주라면 해야죠.
네. 예.
실거주라면.
네.
왜냐면 딱 그거 빼놓고는 나머지는 여전히 너무 좋으니까.
다 괜찮아요.
근데 찾아보면 모든 데이터가 다 좋은 데가 있거든요.
어, 저는 그게 거제인 줄 알았어요.
아,
이게 투자 점수가 일 등이길래 아, 여기는 그러면은 성격도 좋고 외모도 좋고 그런 집안도 좋고 그런 곳이겠다 했는데.
아, 네. 그렇죠. 네. 맞아요. 예, 맞아요. 예. 그렇긴 하지만 데이터, 그러니까 만약에 제가 투자했으면 저는 거제를 이천이십 년 초중반에 투자를 했을 거예요.
음.
그때는 무조건 고죠. 근데 지금 이미 벌써 올라온 상황이잖아요.
음.
거기다가 지금 뭔가 전체적인 지금 돌아가는 상황이 뭔가 심상치가 않고, 거기다가 사실 이제 그런 저평가된 지역들도 이렇게까지 급하게 올라와서는 안 됐었어요.
음. 음.
코로나 때문에 엄청 유동성이 풀리고 금리를 초저금리로 낮춰버렸잖아.
네.
거기다 임대차 삼 법까지 했어. 그래서 이 세 가지 요인이 완전 불을 질러버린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그러니까 원래는 이렇게 올라왔어야 되는데 이렇게 올라, 예, 예.
음, 급하게 올라가. 네.
근데 이 모든 상황이 지금 완전 거꾸로 돌아가고 있잖아요.
네.
그렇죠? 이제는 임대차 이런 요인도 없고, 그죠?
음.
그 다음에 유동성을 오히려 줄인다고 하고 금리는 계속 올라가고 있고, 예, 그래서 급하게 올라온 이 부동산 시장에 뭔가 좀 찬바람이 저는 오지 않을까.
네. 금리도 올라가고. 음. 음.
그래서 만약에 거제를 제가 투자한다라도 저는 더 비싸게 사더라도 저는 기다릴 것 같아요.
음.
올해 가을이나 내년 한 뭐 봄 여름까지 기다리다가 절호의 타임을 보고 딱 급매물로 제가 원하는 가격에 오면 사고 아니면 안 사고. 네, 하지만 실거주는 좀 달라요.
아. 네.
네.
지금 뭐 만약에 그 타이밍이 지금보다 뭐 몇 퍼센트 떨어지면 그게 급매.
네. 어, 거제 같은 경우는 여기는 이제 다른 데이터들이 너무 좋기 때문에 만약에 저라면은 뭐 한, 한 십에서 이십 퍼센트만 떨어져도 바로 저는.
음. 음, 지금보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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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앞으로 이제 거제 매물을 잘 살펴보시고 투자를 고민하시는 분들은 지금보다 십 퍼센트 정도 떨어지면은 그걸 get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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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도 이렇게 김기원 대표님과 데이터로 주택시장을 해부해 봤는데요. 여느 때와 마찬가지로 매우 알차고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구독자분들도 저희 영상을 보면서 궁금한 점이 생기거나 평소에 좀 더 깊이 알아보고 싶었던 내용이 있으면 주저 말고 저희 공식 메일로 질문을 보내주세요. 보내주신 질문을 선별해서 대표님과 또 한 번 낱낱이 해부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표님 오늘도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네.